소득세법 우수노트 내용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왼쪽에서 목차가 구성되어 있고요. 일 조, 일 조, 이, 이 조. 자, 일, 현재 일 장입니다. 총칙. 전체적인 내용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을 하는 장입니다. 어, 부가세법과 같이 목적, 정의, 기본적인 납세 의무에 관한 내용들이 어, 필기노트에 정리가 되어 있죠. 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종합소득, 소득세법에서 가장 중요한 종합소득. 종합소득은 디테일하게 이자, 배당, 사업, 근로연금, 기타로 이루어져 있고, 그 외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결집효과의 완화를 위해서 분류과세하는 방식으로 과세를 합니다. 크게 나누었을 때 종합소득과 퇴직소득, 양도소득 세 가지 소득 분류로 나누어서 과세를 한다고 보면 되고, 소득세 과세 기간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합니다. 즉 일 년가, 일 년을 합니다. 자, 뒤로 넘겨서 넘기고 육 장, 칠 장, 칠 장은 이제 비과세하는 내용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어, 비과세 내용에 대해서는 소득세법에서는 과세를 하지 않는다라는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팔, 팔 페이지, 팔 페이지 보시면 과세표준과 세액의 계산, 과세표준, 실질적으로 납부해야 할 금액의 표준이 되는 과세표준과 실질적인 납부의 대상이 되는 금액, 즉 세액을 계산하는 내용에 대한 이 절의 내용이 있습니다. 세액 계산도 총칙부터 시작하죠. 자, 한번 대충, 어, 중요한 부분만 읽어볼게요. 자, 종합소득에 대한 과세표준은 이자, 배당, 사업, 근로연금, 기타 소득의 합계액에서 종합소득공제를 적용한 금액으로 한다. 즉 소득을 합한 금액에서, 어, 필요경비 등을 빼고 그럼 소득금액이 나오죠. 그럼 종합소득금액이 됩니다. 종합소득금액에서 종합소득공제를 뺀 것을 과세표준으로 합니다. 과세표준에 세율 곱하면은 산출세액이 나오고, 산출세액에서 세액공제를 빼면은 결정세액 등이 나오는데, 어, 일단 너무 디테일하니까 넘어가고요. 자, 세액 계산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과세표준의 기본세율을 적용하여 종합소득, 퇴직소득, 산출세액을 각각 계산한다. 산출세액 세액공제를 적용하여 종합소득 결정세액과 퇴직소득 결정세액을 각각 계산한다. 뭐 배당세액공제는 너무 디테일한 내용이니까 소득의 종류는 이렇게 나뉘어질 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자, 배당, 사업, 근로연금, 기타까지는 종합소득, 퇴직소득은 분류효과 완화를 위해, 아, 결집효과 완화를 위해서 분류과세하고, 양도소득은 양도소득 따로 규정하고 있는 장이 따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관에서는 따로 설명하고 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득금액 계산, 자, 총수입금액, 총수입금액 뭘까요? 토탈, 총, 토탈, 어, 수입금액이죠. 총수입금액입니다. 그리고 뭐 총수입금액 계산의 원칙적인 내용이고요. 여기 하단에는 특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십 페이지 넘어가고요. 총수입금액에서 필요경비를 뺀 금액을 보통 이제 소득금액으로 하는데, 그때 총수입금액에 대한 내용은 십 페이지에서 봤고 십일 페이지에서는 필요경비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서술되어 있습니다. 필요경비 중에서 필요경비 안 넣어주는 필요경비 불산입에 대한 내용도 삼십삼 조에 열거가 되어 있고요. 음, 각종 필요경비 불산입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뭐 기부금, 필요경비 불산입, 접대비 필요경비 불산입, 어, 각종 필요경비에 넣어주지 않는다. 국가가 원하는 방향으로 행동하지 않거나 세법에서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행동하지 않는 경우에 필요경비에 넣, 필요경비로 이제 소득금액을 줄이는 것을 제한함으로써 어느 정도로 이제 구-, 어느 정도 이제 국민들의 행동에 어느 정도의 강제성을 좀 부여하는 거죠. 세금을 통해서. 자, 자, 삼 관 귀속연도 및 취득가액 등 총수입금액 및 필요경비 귀속연도라는 내용이 있는데, 어, 뭐 내용이 너무너무너무 디테일해서 따로 정리하지 않았습니다. 자, 사관 소득금액 계산의 특례인데, 특례라는 것은 항상 별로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원칙이 정말 원칙이 중요한 거지 특례는, 어, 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중요, 수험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중요하지만, 자, 넘기고, 자, 공동사업에 대한 소득금액 계산의 특례, 이거는 좀 재밌고 중요한 내용이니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자, 공동사업장을 일거주자로 보아 그 공동사업장의 소득금액을 계산한다. 자, 일 단계는, 어, 일 단계에서 계산한 공동사업장의 소득금액이 있어요. 공동사업장의 소득금액을 각 공동사업자에게 분배를 합니다. 각 공동사업자가 분배받은 금액을 자신의 종합소득금액에, 자신의 종합소득에 합산하는 뜻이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돈을, 어, 여기다가 이제 다 같이 돈을 때려 넣어서 뭘 세웠어요. 세웠는데 지분율이 있잖아. 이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 오십 퍼센트 이거 나 할래. 자, 그런 경우에 이제 퍼센티지 비율에 따라서 소득금액을 분배하게 됩니다. 뭐 일억 벌었으면 이천, 삼천, 오천, 오천. 와우. 그렇게 되면은 오천만 원을 자신의 사업소득으로 하고 다른 이자 배당 사업, 이자, 다른 이자 배, 이자, 이자 배당 또 다른 사업, 근로연금 기타 소득과 합해서 자신의 종합소득으로 본다는 뜻입니다.
어, 이렇게 이십, 삼십, 오십 약정된 손익분배 비율이 있으면 손익분배 비율로 하고 없으면 지분 비율로 합니다. 손익분배 비율과 지분 비율은 약간 달라요. 보통 지분 비율 따라서 손익을 분배할 수 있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따로 정할 수 있습니다. 지분은 많이 가졌더라도, 어, 해당 연도 수입 소득, 소득에, 사업소득에 큰 기여를 하였거나 뭐 영업력이 뛰어나거나 기술력이 있는 등의 어, 사유로 손익은 더 많이 분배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익분배 비율을 원칙으로 하되 이것이 없다면은 지분 비율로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자, 결손금 및 이월 결손금의 공제라는 내용인데요. 결손금이란 뭘까요? 영어로는 deficit이라고 합니다. 마이너스 난 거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난 거고 이월 결손금은 마이너스 난 게 이월 된 거예요. 영어로는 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Carry over, carried over, whatever. Carry over deficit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들고 온 거예요. 예전부터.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계속 들고 온 거예요. 공제받지 아니하고. 음, 결손금이라는 건 약간 어떤 이렇게 생각하면 쿠폰 같은 건데 어, 세금을 줄여주는 쿠폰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쿠폰 사용하지 않고 넘어갈 수 있잖아요. 이렇게. 어, 치킨 쿠폰, 제가 좋아하는 치킨 가게가 있는데 열 개 모으면 치킨 한 장 줍니다. 근데 열 개 모았을 때 바로 한 장, 어, 치킨 한 마리로 바꿔 먹어야 되나요? 아니죠. 물론 저는 바로 바꿔 먹습니다. 그런데 스무 장까지 가지고 있다가 앞에 있는 열 장부터 먼저 써도 되잖아요. 그게 이월, 이월 된 겁니다. 이월 쿠폰입니다. 치킨 먹고 싶다. 아, 안 들렸겠지? 자, 사업소득, 자, 뭐 발생시 결손금은 뭐 근로연금, 기타, 이자, 배당 뭐 순서로 하는데 이것은 뭐, 아, 가까운 세무사에게 이제 만약에 이런 일이 생기면 상담 받으러 가시면 되겠고요. 혹시나 뭐 세무사가 불친절하다면 저에게 찾아오시면 됩니다. 네, 다음 페이지. 자, 사십육 조 채권 등에 대한 소득금액 계산 특례 한번 읽고 넘어갈게요. 거주자가 채권 등에서 발생하는 이자 또는 할인액을 지급받거나 그 해당 채권 등을 매도하는 경우에는 거주자에게 그 보유기간별로 귀속되는 이자 등 상당액은 이자 소득으로 보아 소득금액을 계산한다. 어, 채권을 샀어요. 샀는데, 어, 이자가 일 년에 뭐 만 원 준, 어, 일 년에 만 이천 원 주는 거예요. 근데 육 개월 정도 가지고 있었다가 팔았어요. 만 원에 샀는데. 그럼 나 육천 원은 이자를 받을 권리가 있는데 육 개월 지나서 팔았단 말이지. 이때도 가격은 시가는 만 원이 만 원 똑같아. 근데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내 시간이 육천 원치 들어있죠. 내 시간값을 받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어, 이때 채권 가격이 만 원이면은 안에 들어있는 이자 육천 원 포함해서 만 육천 원에 팔게 되고, 만 육천 원에서 만 원은 채권 가격이지만 육천 원은 뭔가요? 시세 차익이 뭐, 뭐 때문인가요? 시, 시가 차이가 아니에요. 시가 차이가 아니고 시간 차이입니다. 시차네요, 시차. 내 시간으로 받은 거예요, 육천 원. 근데 뭐죠 이게? 실질이 이자입니다, 이자.
그렇기 때문에 이자 상당액을 이자소득으로 보아 형식이 아닌 실질에 따라 과세하겠다는 실질과세 원칙이 매우 입각한 어, 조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중도해지로 인한 소득금액 계산 특례 똑같은 내용이고요. 종합소득 확정신고 후 예금신탁 계약의 중도해지로 이미 지난 과세기간에 속한 이자소득이 감액된 경우 똑같은 내용은 아니고 조금 달라요. 약간 어, 만약에 만 이천 원짜리 이자였는데 신고했어요. 만 이천 원 받을 줄 알고. 근데 뭐 중도해지 해가지고 만 이천 원 받았던 게 어, 뭐, 뭐 계약이 위반돼가지고 육천 원으로 줄었어요. 그럼 나 육천 원은 마이너스 났잖아요. 이거만큼은 이제 감액된다. 이자소득 금액에서 감액해준다 하는 뜻입니다. 어, 사십칠 조 근로소득공제, 연금소득공제, 퇴직소득공제, 소득공제 종류 많고 소득공제 많이 받으세요. 좋아요. 자, 여기까지 하고, 어, 종합소득공제부터는 이제 관을 달리하니까 제 육 관, 관을 달리하죠. 종합소득금액에서 빼는 거니까 매우 중요합니다. 조금은 디테일하게 알아볼게요. 그렇기 때문에 잠깐 쉬어가면서 에너지 충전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십팔 페이지부터는 잠시 쉬었다가 만나도록 할게요. 자, 노트를 보면서 학습하다가 언제든지 헷갈리는 내용이 있으면 큐알코드를 찍어서 해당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